우리나라는 이 베이비 부머라고 해서 한 칠팔백 명의 은퇴자가 쏟아져 나오는데 그 중에 다수가 거의 다라고 할 사람들이 은퇴 준비가 안 됐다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은퇴를 해서 좌절하고 실망하고 또 고독사도 하고 또 뭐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는, 그래서 세계적으로 이제 자살률, 노인 자살률이 아주 높은 나라인데 이분들한테 교수님의 그 지혜를 좀 받아서 격려의 말씀을 좀 듣고 싶습니다.
음. 네. 그렇죠. 음. 음, 음. <laughs>
<laughs>
제가 뭐 그분들한테 어, 경외의 말씀이라기보다도 저도 이제 내일 모레 칠십이니까 함께 늙어가는 어떻게 보면 동지적인 그런 애정이 같이 있을 겁니다.
예.
이제 제가 남들한테 얘기하기보다 제가 사는 방식을 말씀을 드리면 그게 타산지석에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아름다운 은퇴는 어떤 거냐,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예, 아름다운 은퇴.
예, 아름다운 은퇴. 예.
어, 첫째는 자기가 할 일을 가져야 된다.
음.
은퇴 이후에, 이후에 자기 할 일을 가져야 된다.
은퇴 이후에도, 예,
꼭 그게 어떤 돈으로 환산되지 않는 보람의 봉사를 활동하든지 사회 봉사를 하든지 아니면 악기 연주를 하든지 자기가 좋아하는 할 일이 있어야 된다.
않더라도, 아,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주변에 좋은 친구를 많이 사귀어야 된다.
아, 친구를 사귀라.
친구가 없는 사람이 고독사예요.
음, 할 일을 만들고 친구를 사귀고.
대부분 제 경험을 보니까. 예, 친구를 많이 사귀고.
예.
그래서 이제 고독사를 보면 결국 친구가 없어요. 그래서 친구가 없으면 안 그래도 외로운데 그 고독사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예. 예.
우울증도 오고. 그래서 두 번째는 친구를 다양하게 많이 사귀어라.
예.
세 번째는 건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아, 건강.
그래서 연세 드시면 가능하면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 돼요.
음,
가장 주적은 스트레스였어요.
음,
그래서 스트레스 안 받으려면 가능하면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남한테 도와주고 베풀었다는 생각을 잊어버리고, 그리고 어, 항상 꾸준한 운동, 당신만의 할 수 있는 그 몸에 맞는 운동이 있을 겁니다.
음, 음, 음.
당신한테. 제가 권해주는 건 가장 중요한 걷기입니다. 걷기.
걷기.
등산은 이제 연세대 무리니까 걷기를 열심히 하면 거의 만병이 없어져요.
예. 아, 아,
제가 해보니까. 물론 명상도 중요하고 하지만은 명상보다는 저는 걷기 명상이 더 좋습니다.
아,
그리고 더 좋은 건 맨발 명상, 어싱이라고 그러죠.
맨발, 어싱.
저도 이제 실에, 실은, 예, 예, 예.
여기 이제 어싱장도,
여기 뭐 나보면은 어싱할 수 있는 준비되어 있었죠.
예, 예, 예.
그런 어떤 그 자기 관리 중에서 건강 관리. 요게 이제 노후에 은퇴자 꼭 필요하고.
그것도 마지막에는 진짜 자기가 who am I, 내가 누군가, 이걸 찾아보는 그런 방법으로서 제가 볼 때 종교가 있을 수 있고, 기독교나 불교나 뭐 각자 취향에 맞는 종교를 가지면서 마음을 다스리고 또 버릴 건 버리고, 그리고 사후에 대한 어, 어떤 준비, 어, 죽음에 대한 준비. 사실 잘 살려면 죽음의 준비를 잘 하는 게 잘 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죽음학이라고까지 나오죠.
잘 사는 게 잘 죽는 것이다.
잘 죽는 거예요. 그렇죠. 잘 죽는 게 잘 사니까 잘 죽는 거죠.
예. 아, 아, 야,
역설적. 그래서 잘 죽는 연습을 하는 게 저는 굳이 얘기하면 종교로 갈 수도 있고, 또 명상은 종교가 따로 아니에요.
예,
그래서 명상이라든가 종교라든가 그런 거 하나 제대로 가지면서 마지막에 아름다운 마무리를 나를 찾아가는 여행 이렇게 하고, 또 더 첨언하자면 진짜 마지막에 하나 거는 모든 이때까지 내가 대통령을 했던 국회의원을 했던 과거다.
예, 예, 아, 예, 예.
절대 과거 얘기하지 말라. 중요한 거는 just now, 현재, 지금 이 순간입니다.
아, 아하. 이 순간이다. 예.
또 from here, 이 자리에서. 그래서 이 자리 선 과거는 다 죽은 과거니까 과거에 대통령을 했던 뭐 이병철 회장처럼 부자였던 그건 다 죽은 과거니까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옆에 있는 사람들 가장 소중히 하고 또 내 가족을 소중히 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분들한테 부담을 주면 안 돼요. 그게 물질이든 아니면 말로 된 부담이든지 그 말로 하는 것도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어르신이 가장 해야 될 거는 입은 다물고 지갑은 풀란 얘기가 시체말 같지만은 그게 맞는 얘기가 누구나 얘기 설교도 짧게 하는 설교지 길게 하는 좋지 않잖아요.
그렇지.
법문도 마찬가지. 그래서 누구나 가장 좋아하는 건 편한 분을 찾으니까.
예.
그래서 마지막에는 아, 자기가 살아왔던 과거 얘기보다는 젊은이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미래지향적인 얘기하면서 그렇게 사시면 제가 볼 때는 뭐 성인 세인트까지는 아닐지라도 살면서 아름다운 삶을 마무리하고 아름다운 은퇴를 살아가는 분의 하나는 뭐 롤 모델이 안 되겠는가, 주위에 자제본다는 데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